자, 안녕하세요. 오늘 같이 풀어볼 문제는 이십사 년 유월 고등학교 일 학년 모의고사 십구 번 문항입니다. 자, 지금 문제는 반원에 내접하고 있는 사각형에 대한 문제로서 여러분들이 도형에 대한 어떤 개념이나 활용 능력을 갖추어야 풀 수 있는 문제입니다. 한번 같이 설명해 보도록 할게요. 자, 지금 보시는 것처럼 여러분들이 지금 주어진 조건들을 일단 먼저 어, 그림에다가 다 표시해 놔야 돼요. 도형 문제는 에이 마이너스 일, 씨디 길이도 에이 마이너스 일, 그 다음에 비디의 길이는 팔이라고 써놓습니다. 자, 지금 주어진 게 지름에 대한 내용이 나왔으니까 중심을 O라고 생각하고 반지름은 당연히 A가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지금 에이씨랑 씨디가 에이 마이너스 일의 길이로 같으니까 우리가 이 삼각형을 이렇게 연결을 해주면, 보조선 에이디를 그어주면 삼각형 씨에이디는 이등변 삼각형에 들어가게 됩니다. 자, 그 다음 제일 먼저 첫 번째 눈에 보이는 게 뭐냐면 삼각형 에이디비인데요. 자, 이 삼각형은 직각삼각형이 됩니다. 자, 직각삼각형이 왜 되느냐? 우리가 어, 에이비라는 녀석이 뭐에 들어가죠? 지름이 되죠. 그 다음에 원주 위에 생긴 점 D는 원주각이 됩니다. 즉, 각 에이디비를 말하는 거겠죠. 그래서 지름이 백팔십 도의 중심각을 가지면 원주각은 그의 반인 구십 도를 갖게 됨으로써 삼각형 에이디비는 직각삼각형이 됨을 확인할 수 있어요. 자, 또한 여기에서 보조선을 하나만 더 그어보도록 할게요. A하고, 아이고, D하고 O를 연결하면 요 길이도 반지름이니까 A가 돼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봤을 때 A, 요 O라고 생각할게요. 에이오디와 에이씨디는 둘 다 이등변 삼각형이죠. 그럼 이등변 삼각형일 때 보조선을 하나만 더 그어서 요 길이도 우리가 연결을 해보면 요 길이 A예요. 맞죠? 씨오의 길이도 에이오가 돼요. 그러면 여기서 두 번째, 어, 여러분들이 찾아야 되는 게 뭐냐면 삼각형 에이오씨랑 삼각형 디오씨가 합동이라는 거예요. 그럼 무슨 조건에 의한 합동인지 한번 살펴볼게요. 여기가 A고 여기 A 같죠. 그 다음에 씨오의 길이도 A로 공통이고요. 에이 마이너스 일, 에이 마이너스 일 같죠. 따라서 얘는 세 변의 길이가 같은 합동이 됩니다. 자, 그러면서 또한 보이는 게 뭐냐면 이 삼각형 에이오디가 어, 합동이라고 그랬잖아요. 방금 전에 에이오씨랑 디오씨가. 그러면 요각이랑 요각은 이등분 됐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이등변 삼각형에서 꼭지각이 이등분 되면 밑변은 수직 이등분 된다라는 이등변 삼각형의 성질까지 우리가 학습을 했었습니다. 자, 그럼 요렇게 봤을 때 다시 삼각형 에이비디와 삼각형 에이오, 여기를 H라고 할까요? 에이오에이치는 닮음이에요. 에이에이 닮음. 따라서 지금 에이오 대 오비가 일 대 일이니까 요 닮음비는 몇 대 몇이 돼요? 닮음비는 일 대 이가 됩니다. 따라서 오에이치의 길이는 사가 돼야 되겠죠? 자, 오에이치의 길이는 사가 됨으로써 우리가 궁금해하던 요 씨에이치의 길이는 전체 요 길이 A에서 사만큼을 뺀 에이 마이너스 사의 길이가 됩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이 눈여겨봐야 될 도형은 요 직각삼각형하고 요 직각삼각형 두 개만 가만히 바라보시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열쇠를 찾을 수 있어요. 자, 마무리 갈게요. 삼각형 에이오에이치에서 무슨 삼각형이죠? 직각삼각형이죠? 그럼 당연히 뭐가 떠올라야 돼요? 피타고라스의 정리가 떠오르겠죠. 그러면 에이에이치의 제곱은 에이제곱 마이너스 사의 제곱이 될 것이고, 또한 삼각형 에이에이치씨에서 무슨 삼각형이죠? 역시 직각삼각형이죠. 그러면 우리가 구하는 에이에이치의 제곱을 구해볼 수 있어요. 그럼 어떻게 됩니까? 에이 마이너스 일의 제곱에서 에이 마이너스 사의 제곱을 빼면 똑같은 에이에이치의 길이가 나오겠죠. 자, 두 식을 등식으로 연결해 보면 에이제곱 마이너스 십육은 에이 마이너스 일의 제곱 마이너스 에이 마이너스 사의 제곱이 되고, 에이제곱 마이너스 십육은 전개를 해보시면 에이제곱 마이너스 이 플러스 일 마이너스 에이제곱 플러스 팔 에이 마이너스 십육. 자, 이 식을 정리를 해보면 에이제곱 마이너스 육 에이 마이너스 일은 영이 됩니다. 자, 여기에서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문제를 잠깐 들여다볼게요. 에이세제곱 마이너스 에이세제곱분의 일은 여러분들이 고등학교 일 학년 변형공식 에이 마이너스 에이분의 일 세제곱 더하기 에이 마이너스 에이분의 일을 통해서 우리가 구해낼 수 있겠죠. 자, 그러면 여기에서 아이디어.
뭐가 들어와야 되겠어요? 요 식에서 분수의 형태를 찾아내야 되겠죠. 따라서 양변을 뭘로 나눠줍니까? 나누기 a 한다라는 요 아이디어를 생각해 내셔야 돼요. 자, a로 나눠주면 a 마이너스 육 마이너스 a분의 일이 영이므로 a 마이너스 a분의 일은 육이라고 구해낼 수 있습니다. 따라서 주어진 식에 대입을 해보면 육의 세제곱 더하기 삼 곱하기 육이므로 이백십육 더하기 열여덟, 따라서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이백삼십사의 정답을 구해낼 수 있습니다. 자, 이 문제는 도형에 관련된 문제로 지름직각, 피타고라스, 닮음, 이등변 삼각형의 성질까지 같이 고민해야 되는 문제니까 여러분들이 여러 번 반복을, 해, 반복을 통해서 여러분들 것으로 만들어주길 바라겠습니다. 같이 함께했던 선생님은 어, 미소 티처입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